Victory victory adventure 하나님의 강한 군사 충성. 하나님의 전신갑주 입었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탄이 놀라서 도망가요. 우리가 승리했어요. Victory victory adventure 하나님의 강한 군사 충성. Victory victory adventure 하나님의 강한 군사 충성. 하나님의 전신갑주 입었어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탄이 놀라서 도망가요. 우리가 승리했어요. Victory victory adventure 하나님의 강한 군사 충성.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일주일 동안 아이들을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고 유치부 친구들이 기쁜 마음으로 선생님 따라 찬양과 율동으로 열심히 하고 각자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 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전사님이 재미있게 전하시는 성경 말씀을 기울여 듣게 하시며 믿음이 자라나며 날마다 감사하는 마음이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가 하루빨리 안정이 되어 다 함께 교회에 나가서 모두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누군가 편지를 쓰고 있네요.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 바울 선생님이에요. 바울은 로마에 있는 교회에게 편지를 쓰고 있어요. 그럼 어떤 내용일까요? 우리 함께 읽어 볼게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바울은 로마에 있는 교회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이 세대를 따르지 마세요 라고 말이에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바로 로마에 있는 잘못된 문화를 따르지 마세요 라는 뜻이에요.
바울이 편지를 쓴 로마에는 예수님을 믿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는 사람들이 살았어요. 하나님의 말씀도 잘 모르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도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또 로마 나라는 황제를 신으로 믿고 섬겨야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닌 우상들도 많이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을 믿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는 사람들은 이런 로마의 문화 속에서 오래 살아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믿음을 지키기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로마의 문화 속에서 믿음을 지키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 마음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아야 합니다 라고 말했어요. 로마의 문화에서 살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문화가 익숙해지고 편해졌기 때문에 고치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바울은 마음을 새롭게 하라고 말했어요. 새롭게 된 마음으로 그동안의 문화가 하나님의 말씀과 어떻게 다르고 틀리는지 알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말씀대로 잘못된 것들을 따르지 않는 그리스도인이 되라고 말했어요. 우리 호평제일교회 예꼬 친구들, 우리도 지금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과 같아요. 우리가 사는 세상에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게 하는 세상 문화가 많이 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독교의 문화보다는 세상의 문화, 하나님과 반대되는 문화에 익숙해져 있는지도 몰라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 무엇이 선하고 악한 것이 잘 구별이 돼야 되고요. 믿음을 지켜야 해요.
무엇이 옳은 것인지 잘 판단할 수 있는 믿음의 어린이가 되어야 해요. 마태복음 5장 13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그래요. 소금은 음식이 오래되어도 변하지 않고 썩지 않고 맛을 유지할 수 있도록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요. 음식의 맛을 잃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소금처럼 우리도 세상에서 소금의 역할을 해야 돼요. 우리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한 문화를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 속에 잘못된 문화가 있다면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한 문화로 바꾸는 역할을 우리가 할 수 있어야 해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선한 문화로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가장 쉽고 빠르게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오늘부터 내가 할 수 있는 나쁜 말 사용하지 않기입니다. 나쁜 말 사용하지 않기에는 거짓말하는 것, 욕하는 것, 친구를 괴롭히는 말하지 않는 것 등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우리는 착하고 선한 말을 해야 해요. 혹시 친구들이 다 한다고 나도 따라서 하면 될까요? 절대 안 돼요. 세상에 문화가 욕하고 괴롭히는 말을 하고 나쁜 말을 사용하는 문화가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문화로 잘 바꾸어 착하고 선한 말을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우리 할 수 있겠죠? 우리 결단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의 문화를 따라 사는 우리 옛꽃 친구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선한 문화를 세상에 잘 전하는 소금과 같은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